독립기념관장도 날려야겠네요. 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오늘 열일하시는 이재명 대통령은 광복절 경축사에서 독립운동가 모욕 더 이상 용납돼서는 안 된다며 독립투쟁 역사 제대로 기록하고 국민과 함께 만들어갈 것이라고 제대로 언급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생존 애국지사분들께 각별한 예우를 다하고 독립유공자 유족의 보상범위도 더 넓히겠다. 해외 독립유공자 유해 봉환을 적극 추진하고 미서운 독립유공자를 찾아 모두가 합당한 예우를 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광복절 축사 기념사는 이래야 하는 것이고 이게 정상인 것입니다. 문제는 성렬이의 알박기 김영석 독립기념관장이 사퇴 목소리에도 여전히 1년째 버티고 있다고 합니다. 김 관장은 지난해 8월 6일 윤석열의 추천으로 제13대 독립기념관장에 임명됐는데요. 여전히 사퇴 요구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사퇴할 생각이 없다고 잘라 말하면서 그는 독립기념관장 지원자 면접 당시 일제시대 우리나라 국민의 국적이 어디냐는 질문에 일제시대 국적은 일본이다. 그래서 국적을 되찾기 위해 독립운동을 한 것 아니냐고 입을 놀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진숙처럼 곳곳에 알박기를 해놨는데요. 빨리 끌어내야겠습니다. 한편 이날 광복절 경축식에서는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 과정에도 참여한 조진웅 배우의 국민 의례도 화제였습니다. 배우 조진웅은 힘차게 등장했고 힘찬 목소리도 역시 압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임명식에는 참석 안 한다는 국힘과 이준석은 또 광복절 경축식에는 참석했는데요. 안철수는 국힘 전당대회에서 인기가 바닥인지 이재명 대통령의 광복절 연설 중 일어나 조국 윤미향 사면반대 플래카드를 보이며 항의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연합뉴스TV 기자가 질려버린 이유, 김건희가 다시 내 남편과 살 수 있을까 말한 내막이 언론들에 막 터지고 있습니다. 연합뉴스TV건 MBN이건 이제는 윤건희를 보내며 단독을 막 풀어내고 있는데요. 연합뉴스TV 기자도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저들은 대담했고 심지어 성렬이 취임식과 경선 토론 때도 착용했다고 하니 대선 취소에다가 국힘당 선거비용 전액 청구해야겠죠. 연합뉴스TV 김건희 씨에게 5천만원대 시계를 건넨 사업가는 윤석열이 중앙지검장일 때부터 김 씨를 알고 지냈다고 합니다. 서 씨는 윤 씨에게도 개당 30에서 50만원 하는 명품 넥타이를 여러 개 선물했습니다. 연합뉴스TV 윤석열은 취임식 때도 선물 받은 넥타이를 착용했고 특검은 서 씨에게 사진을 내밀어 선물한 게 맞는지 확인했습니다. 바로 김건희가 다시 남편과 살 수 있을까 언급한 이유겠죠. 한편 솜방망이 경고 처분을 받은 전한길은 기세등등해서 김문수 앞에서 장동혁을 지지했는데요. 파멸로 가는 장동혁의 대환장 파티 연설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3단 고음으로 전당대회에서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릴까봐 한마디 하지 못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며 장동혁은 조경태, 안철수를 응원하는 국힘 당원들에게 손가락질로 배신자 공격을 하기도 하고 당을 제대로 뽀개고 있는데요. 저래야 지지받는 국힘 수준입니다. 결국 전한길과 배신자만 남은 국힘 합동연설이지만 뒤로는 특검 브리핑에 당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조은석 내란 특검도 다시 움직이며 계엄 해제 방해 세력 뿌리 캐기에 나섰고 추경호를 정통으로 겨냥했는데요. 다급한 추경호 의원은 페이스북에 한바닥 입장을 올리며 그 다급함을 전했습니다. 한편 얼마나 국힘에서도 추경호를 손절 중인지 추경호 페이스북 상위 댓글에는 왜 국회에 오라는 한동훈 메시지 무시함, 왜 텔레그램에 아무 대답 안하고 별도 문자를 보내서 당사로 계속 소집했지, 추경호 당신 기자 옆에서 손 덜덜 떨던 거 기억난다. 그 떨림이 곧 다가올 미래를 알기 때문이겠지. 제대로 조사받고 엄하게 처벌받아라 등 서로서로 싸우며 몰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빵진숙 위원장의 고발 소식도 논란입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자신을 모욕했다는 이유로 지난달 최민희 위원장을 경찰에 고소했다고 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명예와 인격권을 침해했다며 최민희 위원장을 고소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 위원장은 또 신정훈 국회 행안위원장을 직권남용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민주당 위원장들에 대한 고발 러시인데요. 그런데 영등포경찰서도 문제인데요. 이런 고소고발에 빛의 속도로 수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이진숙 위원장이 최민희 위원장을 모욕 혐의로 고소해 수사 중이라고 밝혔고, 과연 이진숙은 변호사비는 누구 돈으로 쓰는지도 봐야겠습니다. 관련해서 최민희 과방위원장 경찰에 부탁 있어요. 이진숙이 저를 고발하자 경찰이 즉시 수사에 들어간답니다. 이진숙이 뭐길래 싶지만 수사받을게요. 단 과방위의 이진숙 법카 횡령 의혹 고발도 수사 속도 내주시지요. 이진숙은 1년 핵늑장 수사, 최민희는 전광석화 수사. 이건 좀 부끄럽지 않나요? 이어서 민주 이언주 최고위원 추가 언급. 시대가 변했다. 저출생 고령화로 더 이상 젊은 세대가 노령 세대를 부양할 걸 기대할 수도 없지만 글로벌 경제 팽창기처럼 국민들의 조세 부담을 통한 복지 국가 전략도 심치 않다. 그러니 이제 평범한 국민들도 임금 즉 노동소득뿐만 아니라 자산소득으로 노후 대비를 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 따라서 머니무브와 코스피 5000, 자본시장 선진화는 단순히 이재명 정부의 대선 공약 차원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시대적 과제다. 갈 곳 잃은 유동자금들이 기업으로 생산적인 투자처로 향하고 좋은 기업들은 자금 조달로 기회를 얻어 성장하면 그 과실은 배당으로 국민연금, 퇴직연금 그리고 개별 투자자들의 배당금으로 지급되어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장한다. 그게 변화하는 산업구조, 인구구조에서 우리가 살 길이고 노후 대비를 위한 길이다. 이언주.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은 당대표 시절부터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통해 기업이 배당을 더 하도록 유도하자고 주장하셨다.
그러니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도는 도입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세율이 종합소득세 합산할 때보다 배당을 유도하는 기능을 해야 한다. 그러려면 세율이 종소세 합산 시 실효세율 35%보다는 더 낮아야 한다. 적어도 이익 유보 시의 법인세율 25%보다 더 높으면 배당 인센티브가 없지 않을까? 이어서 김건희 순애보 쇼멘트의 MBC 앵커의 지적 내용도 전해드리겠습니다. MBC 앵커, 김건희 씨가 오늘 남편 얘기를 하며 다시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라고 했다는 말이 전해집니다. 마치 순애보를 그린 노래 가사 같은데요. 그런데 그렇게만 보기엔 김 씨는 뭘 너무 많이 받은 것 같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란 얘기 역시 한 번도 면회를 안 갔다는 사실 앞에선 뭔가 어색해 보입니다. 옥중 이혼계획 발표인가요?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김성태 전 회장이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와의 공범 관계를 부인하는 입장을 분명히 내놨다고 합니다. 11일 수원 지방법원 재판 후에 기자를 만난 김 전 회장은 이재명 당시 지사와 관련해서 그분이 직접 저에게 뭘 하라고 한 건 아니다. 직접적으로 나도 들은 게 없다. 라고 설명을 했답니다. 결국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개입하지도 않았고 관계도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공범으로 지목한 대북 송금 사건의 검찰 공소 사실이 뿌리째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공소 사실을 모두 인정해왔던 김성태 전 회장마저 이전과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쌍방울의 주가 조작에 초점을 두었던 수사가 느닷없이 방북 비용 대납으로 방향을 틀어서 이재명 대통령을 저격한 경위에 대해서 이제 검찰은 답을 내놔야 될 것입니다. 이 희대의 조작 기소에 대한 진실 게임은 연어 술 파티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